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니보트피싱입니다. 요즘에 낚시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됐나 봅니다. 아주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중고보트와 관련돼 가지고 문의를 주시려고 DM을 굉장히 많이들 보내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중고보트를 구매를 할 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챙겨야 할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가 중고보트와 관련돼 가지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뭔가 보트가 또 필요하잖아요. 중고보트가. 그래서 며칠 전에 친한 동생으로부터 연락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 동생이 중고보트를 팔려고 하더라고요. 이 보트가 이제 바로 그 동생이 타고 다니던 보트인데요. 제가 오늘 샘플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이 동생은 지금 보트를 산지 1년이 채 안 됐습니다. 약 한 9개월 정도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이 보트를 판매를 하게 됐거든요. 자, 이 보트는 5m 10이라는 선체를 가지고 있는 알루미늄 소재의 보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중고보트를 고를 때 제일 처음 보셔야 될 거 바로 이제 외관상에 파손된 부위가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파손된 부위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 보트는 지금 약 9개월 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손 부위를 찾는 거는 정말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파손된 부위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선체 하부에도 이렇게 도장이 되어 있거든요. 크게 스크래치가 가 있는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중고보트를 고를 때 FRP 보트도 마찬가지거든요. 선체에 있는 FRP 부위가 깨져 있는지 없는지를 육안으로 반드시 구석구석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깨끗하죠. 일단은 이 보트는 알루미늄 보트이기 때문에 깨진 부위를 찾기는 힘들겠고 찌그러진 부위 이런 것들은 좀 찾을 수가 있겠는데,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그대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선체가 외관상에서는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부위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보트죠. FRP 같은 경우에는 겔코트가 마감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겔코트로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또 별도의 도장을 하는 경우도 있죠. 도장면을 정확하게 점검을 또 해보셔야 돼요. 약 한 한 뼘 정도 되는 구간이 이렇게 이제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묻어 있습니다. 묻어 있는 거는 뭐 자동차처럼 똑같이 컴파운드나 이런 걸로 이제 지우면 지워지겠고요. 그 다음에 칠이 벗겨진 부분들이 있는지를 또 찾아봐야 됩니다. 칠을 벗겨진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부분은 붓으로 조금씩 이렇게 리터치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 도장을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벗겨져 있거나 또 까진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은 또 별도의 도장을 해야 되는 비용도 생각을 좀 해야 되잖아요. 자, 도장 상태는 뭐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양호한 편이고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제 트레일러인데요. 트레일러도 마찬가지로 보트와 동일하게 약 9개월 전에 이제 등록을 한 리안 트레일러입니다. 이게 490 트레일러인데요. 트레일러를 보실 때는 가장 먼저 고장이 많이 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여기 앞에 달려 있는 바퀴, 이게 보통 tongue jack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tongue jack이 가장 많이 고장이 나는데, 이 tongue jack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저는 소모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보통 뭐 1년 반, 2년 정도 되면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tongue jack의 상태는 뭐 그런대로 괜찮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 또 이 윈치 같은 경우에도 또 한 번쯤은 점검을 해 보셔야 돼요. 이 윈치가 이제 톱니가 이렇게 이제 물려서 돌아가는 형식인데, 이 윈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톱니가 한번 넘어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윈치를 거꾸로나 아니면은 정방향으로 한 번쯤은 이렇게 감아서 최대 힘까지 감아 봤을 때 이게 더 이상 넘어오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노후가 됐거나 녹이 슬고 하면 부식이 되겠죠. 부식이 되고 나면 톱니와 톱니가 맞물린 부분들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 이탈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치는 경우도 있고요. 지인분의 보트를 감아주다가 저도 손을 한번 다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윈치 상태, 그 다음에 tongue jack의 상태 같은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 번쯤은 쭉 점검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이 보트를 올리고 있는 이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부식이라던가 이런 거는 전혀 찾을 수가 없고요. 지금 옵션으로 스키가 달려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슬로프에서 물이 빠졌을 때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그런 장치죠. 그러면은 선체 외관을 봤고 그 다음에 트레일러를 봤죠. 엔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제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머큐리에서 나오는 115마력이죠. 115마력 프로 XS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엔진을 체크를 할 때는 일단은 우리가 엔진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식 상태를 보는 게 가장 1번입니다. 약 9개월 정도 탔는데 지금 사용 시간은 90시간이거든요. 여기 유압장치, 자, 여기에 지금 핸들, 유압 핸들 달려 있는데 유압장치 쪽이라던가 그 다음에 볼트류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90시간이라는 시간을 탔음에도 아직 뭐 크게 부식이 되거나 이럴 정도의 시간은 아니죠. 엔진은 아직 뭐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관을 점검을 했으면 이제 안쪽에 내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아무래도 냉각수가 항상 이렇게 순환이 되는 그런 엔진이기 때문에 안쪽에 내부에도 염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뚜껑을 열어 가지고 내부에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 녹이 났는지 안 났는지를 한 번쯤은 점검을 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제가 이걸 여는 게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 깨끗한 상태 그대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의 사용량을 체크를 할 때 보는 게, 보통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를 보잖아요. 뭐 5만을 탔니 10만을 탔니 이렇게 보는데, 포사이클이나 이렇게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엔진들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이 있어 가지고 그 계기판상에서 사용 시간을 점검을 하시면 됩니다. 만일에 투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을 점검을 할 때 신품을 장착한 시기를 이제 보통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게 되죠. 선액에 붙어 있는 라벨을 보고 이 엔진의 연식을 이제 체크를 합니다. 지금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게이지상에 사용 기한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량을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엔진에서 녹이 가장 많이 쓰는 부위들이 바로 이제 이런 볼트류들이 가장 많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가스켓 같은 데 보시면은 이런 가스켓 같은 데에서 이제 염분이 하얗게 피어 오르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 엔진은 아직 뭐 거의 새 엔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비전문가 입장에서 가장 쉽게 점검할 수 있는 게 이제 시동을 걸어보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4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시동 시점이 굉장히 빠르죠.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 걸리는 시점, 그 다음에 시동 걸린 후에 엔진에서 잡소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귀담아 들어보시는 게 엔진을 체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관상에서 볼 게 지금 엔진하고 그 다음에 트레일러, 선체의 외관을 점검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중고보트를 구매를 할 때 금액이 과연 이게 적당한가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보트에 붙어 있는 옵션들이 과연 얼마나 붙어 있고 어느 정도의 값어치를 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하이보가 붙어 있거든요. 지금 요게 옵션으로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뒤에 붙어 있는 지금 천막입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천막이 있는데요. 이게 약 한 150만 원 정도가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이보하고 그 다음에 천막하고 두 개 합치면 약 한 300만 원 정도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제가 어군 탐지기 보여드릴 건데요. 9인치짜리 HDS 어군 탐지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게 약 한 250만 원 정도, 뭐, 네, 그 정도 200만 원은 넘어가는 가격이니까 그러면은 300만 원에다가 한 500 얼마, 약 한 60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에 그런 옵션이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올라가서 제가 더 옵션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막을 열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천막은 이렇게 열어도 되고요. 겨울에는 뭐 이렇게 닫아서 사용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아서 올릴 수가 있어요. 자, 이 천막은 이렇게 이제 들어서 말아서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자크를 열어가지고 얘는 탈착식으로 이렇게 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내부를 보게 되면 안에는 이제 이렇게 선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옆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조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는 옵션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면 변기가 여기 나오죠. 이 변기는 이제 전동식이거든요. 이렇게 들고 이렇게 운용이 가능한 그런 전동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선주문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을 쓸 때 앞에가 횡안이 뚫려 있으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안에다가 이렇게 롤 스크린을 달아 놓으셨어요. 보니까. 자, 볼일을 보러 들어가서 이렇게 내리고, 네, 이렇게 볼일을 보는 겁니다. 뭐 옵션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설치비가 150에서 200 정도 제가 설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화장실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양쪽으로는 여기 매트를 들면 여기 이제 수납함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낚싯대 같은 것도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소품들 여기 보관을 해갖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선수 사물함이 앞쪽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안에도 짐을 넣어 놓을 수가 있고요. 이쪽은 배터리함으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해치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여기 유압쇼바가 달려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해치가 달려 있어서 열고 해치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가이드 모터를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여러분들 많이들 보셨겠죠? 이 510 모델 사람이 한두 명 정도 이제 들어가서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제 키가 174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누울 수 있는데 뭐 아무튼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좋은 거죠. 자, 아까 옵션으로 말씀드린 어군 탐지기 있죠? HDS9 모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인트 1 달려 있고요. 하이보 헤딩 센서 여기 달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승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내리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의 동승자석이 되어 있거든요. 보통 이 510 모델을 운용하시는 분들 보니까 3인에서 4인 정도 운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이 어창이 이렇게 이제 위로 올라와 있죠. 바닥에 보통 일반 배들은 바닥에 있지만 이 배는 위에 어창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마도 있고 그 다음에 안에는 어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창 내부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럭키마린 보트들의 가장 특징은 이제 전부가 다 이제 자연 배수죠. 그래서 자연 배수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이 보트는 지금 정원이 5인으로 정원이 나 있거든요. 그런데 5인이 전부가 다 낚시하기에는 부족함이 있고요. 보통 4명 정도, 3인에서 4인 정도까지 운용하기에는 아주 적절해 보이는 그런 보트입니다. 옵션에 달려있는 전자장비들이 과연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유무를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될 게 기본적인 서류상에 과연 판매를 하고자 하는 사람과 동일한 인물인지 또는 다른 타인의 명의가 되어 있는 건지를 확인을 정확하게 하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계약이 이루어져야 되고 잔금을 지불을 하고 보트를 가져오시는 그 과정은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제 보트 가격이 있습니다. 신품 대비 내가 현재 이 보트를 구매할 시점에서는 당연히 신품보다 낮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게 되겠죠. 그런데 내가 이 보트를 구매를 하고 운용을 하다가 몇 달 뒤든 몇 년 뒤든 보트를 판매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과연 이 모델이 인기가 좋은 모델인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보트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보트는 현재 이 옵션으로 세팅을 하려고 그러면 약 한 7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보트의 판매 가격은 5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2천만 원이라는 감가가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이 보트가 나중에 1년 뒤, 2년 뒤, 3년 뒤 과연 재판매를 할 때 과연 감가가 심하게 될 보트인가 아닌가를 또 체크를 해 보셔야 되거든요. 저도 알루미늄 보트를 타고 있지만 감가가 그리 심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의 감가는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샘플로 사용을 한 이 보트, 이 후배의 보트는 현재 5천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 알루미늄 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다가 이 후배의 연락처를 기재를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이 보트를 보시고 그 다음 또 엔진도 확인해 보시고 트레일러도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문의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기본적인 체크 사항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 가지고 보트를 구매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중고보트를 구매를 할 때 체크를 해야 될 아주 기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